오늘 좀 이거 제가 짠 거 아니죠, 구성?
아, 이거요?
제가 짠 구성 같아요.
오아시스 꾸러미 박사님들께서
어떻게 이렇게 좋아하는 것만 모아놨어요.
네.
오늘 일기 써야겠다. 안 되겠다. 오늘 일기 써야 돼, 진짜. 그리고
맑음 2022년.
맑음 수준이 아니라 천국이야, 천국.
<laughs>
여러분, 골뱅이, 서해안 골뱅이. 아, 난 을지로도 그렇게 자주 다녔단 말이에요. 제가 을지로 골뱅이를 너무 좋아해가지고.
네, 이게 아주 귀하디 귀한 바다의 별미 자숙골뱅이입니다.
아, 근데 여러분 크기 보세요. 크기 보세요. 해서
쫄깃쫄깃하고요.
난 아예 보여드릴 거야.
탱글탱글해가지고.
난 아예 보여드려야 되겠어.
후기의 90%가 다 뭔지 아세요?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골뱅이를 다 어디서 만났냐면 깡통골뱅이 아세요?
아, 그러니까.
그 편의점에서 만나는 깡통골뱅이를 거기에서만 맛보신 거예요.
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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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잠깐, 몇 마리가 탈출한 것 같은데 지금?
두 마리, 두 마리 제가 데려올게요.
두 마리? 네.
두 마리 탈출했는데도 양 보세요, 여러분. 양 보세요.
야, 자숙입니다, 여러분. 살짝 데치시면 돼요. 집에서 드시기 전에.
헹궈가지고 살짝 데치시면 돼요. 골뱅이 너무 크지 않아요, 여러분?
깡통이랑은 차원이 다르다는 후기가 가장 많습니다.
크기 보세요. 나 진짜 골뱅이 진짜 완전 킬러인데 진짜. 여러분 살짝 데쳐서 문어 숙회나 소라 숙회 데치듯이 데쳐서 드시면 되는데 크기 보세요. 여러분 이거 씹는 식감이 다르고요. 얘네가 양념을 꿀떡꿀떡 받아들이는 그 자체가 달라서 이런 골뱅이 여러분 보셨을까?
아, 맛있겠다. 아, 전 못 봐. 깡통도 이렇게 안 생겼어요.
이런 골뱅이 보셨을까요? 네?
아,
우리가 먹는 골뱅이는 요만해가지고 한번 씹으면 그냥 없어지잖아요.
끝.
한번 씹으면 없어지잖아요. 자, 데치셔야 돼요.
아, 맛있겠다.
이대로 드시는 거 아니라 살짝 데치시면 되는 겁니다.
네, 살짝 데치시면 돼요. 네.
아, 요거 그대로 먹어볼까 한번? 아, 얘 그대로 먹어도 되는데 자숙이에요. 일단 자숙인데 원하시면 한 번 더 데치셔도 되고요.
네.
요거는 그러면 한번.
냉동으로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 술안주로 챙기시는 분들은 냉동실에 쟁여두신다고 하더라고요.
너무 행복해.
맛있겠다.
저 을지로 골뱅이 가면 을지로 골뱅이 진짜 유명해요.
을지로 골뱅이?
동훈이 안 가봤죠?
아, 진짜요?
우리 다음번에 걸로 다 같이 회식 가자.
네. 전 옆에서 소리만 들어도 이제 눈치챘다, 나는. 눈치챘어. <laughs> 근데 골뱅이만 있어도 여러분 뭐 냉면이랑 비냉이랑 드셔도 되죠. 어떤 분은 샤브샤브랑 드신대요.
동훈이 이거 장난 아니에요, 오늘. 장난 아니에요. 정말 장난 아니에요. 이건 참을 수 없어요. 오늘 구성은 저도 주문을 좀 하겠습니다. 동훈님,
보세요. 보이시죠? 초고추장에 살짝 찍어서.
참, 웃음이 다 나오네. 여러분, 동호님 골뱅이 드셔보셨나요?
네.
그런 골뱅이?
아, 근데 이렇게 큰 건 처음 먹어보는데 이거 약간 우리 최근에 했던 그 소라? 소라?
뿔소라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죠?
맞아. 뿔소라의 느낌도 있고.
뿔소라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죠?
와, 근데 이건 너무 계속 먹게 될 것 같은데? 이거 보세요.
진짜 크죠? 그렇죠. 을지로 골뱅이 비싸잖아요. 피디님 어떻게 괜찮아요 오늘? 비냉도 기절하는 사람이고 해산물 완전
나는 진짜 약간 오늘 회 먹는 것 같아, 회.
이렇게 골뱅이 이렇게 찍어가지고 빡! 오늘 날이다. 동호님 다 먹어.
와, 진짜.
진짜 별미죠. 근데 알아요?
진짜 나 회 먹는 것 같아, 사실.
단백질 덩어리예요.
와,
단백질 덩어리야. 응.
쫄깃쫄깃하고 탱글탱글한데,
우리 피디님 쇼호스트 하고 싶대요. <laughs>
아니 뭔가 진짜 이렇게 이미 다 손질이 되어 있잖아요. 간편하게 먹을 수 있게끔.
그니까.
와, 이건 진짜 별미다. 요거 초무침만 먹어도 되게 맛있겠다.
어머, 너무.
이렇게 해서.
이 매콤한. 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비빔 국수 하시잖아요. 이 골뱅이는 너무 커서 이렇게 잘라서 넣으셔도 돼요. 자, 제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, 여러분들. 자, 넉넉히 보고 계시면 안 돼요. 지금 저희 담아놓기만 하면 당일 입고 분량 매진되면 끝입니다. 양도 많은 거 봐, 세상에. 야,
예, 저희처럼 비빔면에 함께 드시는 분도 있고요. 이거 받으셔서 술안주로 너무 좋고 미나리 넣어서 초무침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
이렇게 해가지고.
샤브샤브 해 드시는 분까지 있대요.
<gasps> 너무 맛있지, 너무 맛있지, 너무 맛있지.
예. 아, 근데 진짜 귀하디 귀한 거래요, 이게.
이렇게 해가지고 동호님 거기 참기름 해서
예. 예. 와, 이거 잠깐, 저 잠깐만 주문 좀 할게요.
쪼로로로. 아, 진짜.
잠깐만요.
우리 서우 지금 여러분 이거 보세요. 비주얼 보세요. 비주얼 보세요.
근데 자숙골뱅이살 이거 좀 가격이 되게 잘못됐다.
왜? 너무 싸?
예.
너무 싸요? 진짜?
이거 좀 말이 안 된다. 6,750원.
말도 안 돼. 말도 안 돼요.
쿠폰 받아서, 와.
지금 보세요. 을지로 골뱅이 너무 비싸다고 하시는데 이거 생긴 거 보세요. <gasps> 비주얼 봐봐요, 여러분. 어떡해! 나 몰라, 나 몰라, 나 몰라, 나 몰라, 나 몰라.
아.